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의 유승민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청춘하우징의 박은성 부장입니다.
네.
아우, 팀장님, 우리 오늘 워크숍 왔나요?
네. 워크샵 온 것 같나요?
아니, 진짜 고급 풀빌라의 온 느낌인데 어디에 와 있나요?
저희는 파주 야당동에 나와 있는데요.
네.
우리 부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야유회면 너무 좋을 텐데 아쉽게도 오늘은 우리가 좋은 집 소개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야당동의 신축빌라 현장에 일단은 나와 있고요.
네. 네. 네.
오늘의 집 입지 조건 먼저 제가 좀 안내를 드려볼게요.
네.
일단 우리 집에서 경의중앙선 야당역을 도보로 약 십 분 정도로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어, 야당역을 가다 보면 우리 중형마트, 롯데마트도 있고요.
오. 네. 네. 네.
동물병원, 세탁소, 뭐 예쁜 카페는 너무 많고요.
와.
생활 편의시설이 너무 많이 즐비해 있어서 주거 공간으로는 아무래도 훨씬 좋은 위치죠, 야당역이.
이야, 아니, 오면서 봤는데, 여기 땅도 너무 예쁜 땅이, 노른자 땅에 지어진 느낌 많이 받았거든요?
음. 노른자 땅.
어, 그럼 팀장님, 오늘 소개시켜줄 구조는 어떻게 돼요?
구조가 핵심이죠.
네.
방 세 개, 욕실 두 개에 삼십육 평형인데요.
네.
포인트는 십 미터가량의 대형 테라스와 텃밭이 있어요.
네. 우와! 아니, 잠깐만.
와.
어, 십 미터 좋아요.
네.
아, 나 진짜 이거 생소한데, 그럼 당연히 분양가가 비싸겠죠?
음. 네.
네.
대부분 대형 테라스와 텃밭을 로망을 꿈꾸면서 파주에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분양가가 비싸서 대부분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맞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네.
분양가가 굉장히 착한 얼마일 것 같아요?
네. 사억, 사억대?
그쵸?
네.
삼억 중반대.
어, 맞췄잖아요. 사억 중반.
삼억 중반대.
삼억 중반?
네.
난리 났다.
<laughs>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아니, 팀장님.
<laughs> 네.
지금 저처럼 성격 급한 우리 지독이 엄마들이 있어.
<laughs> 어.
네, 집 빨리 봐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실입주 금액은 물어봐야죠.
아, 실입주 금액이 어떻게 될까요?
요것도 조건이 맞아야 분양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네, 네.
생애 최초 구매하시는 분들은 약 삼천만 원이면은 분양받을 수가 있고요.
네. 테라스인데요.
네, 맞아요.
오.
일반 담보의 경우 육천만 원이면 가능한데 개개인별로 소득도 다르고 신용도도 다르기 때문에 내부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든다 하시면 그때 빠르게 전화 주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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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장님 너무 궁금한데 우리 집 보러 가시죠.
네. 가시죠!
네, 전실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우선 앞에 일괄소등 스위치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네, 바로 맞은편에 위아래 세 칸씩 총 여섯 칸 신발장 되어 있고요.
네.
매립 선반과 간접 조명 예쁘게 되어 있어요. 일단 컬러가 너무 예쁘죠?
어, 컬러가 너무 예뻐요.
그쵸?
네.
예쁜 인테리어 소품도 올려놓고 차키, 향수 올려놓으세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밑에 띄움 시공과 간접 조명 잘 되어 있고요.
아, 잘 돼 있어요.
네, 테라조 타일로 되어 있는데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는 여기에 매트 같은 거 깔아놓으면 미끄럽지 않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어, 괜찮아요.
사면도 저소음 제품으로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네요.
네.
들어와서 오른쪽에 공용욕실.
아우, 공용욕실. 네.
네, 욕실 사이즈가 일단 상당히 넓게 잘 나왔어요.
잘 나왔어요.
어, 우리 부장님처럼 체격 좋은 남성분들도 아주 여유롭게 샤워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어, 맞습니다.
음, 샤워 파티션 잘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과 코너 선반까지 잘 되어 있고, 어, 먼저 벽면과 바닥까지 일체감 있는 미끄럼 방지 타일 사용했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도 하실 수 있고 유관성도 너무 깔끔해서 좋네요.
네.
뭐 스프레이건도 되어 있으니까 청소하기도 너무 좋고, 그쵸?
네. 아, 좋아요. 네.
거울 수납장까지 구성은 너무 알차서 좋아요.
네. 맞아요. 저기 합법총이잖아요.
네. <laughs> 네, 이렇게 공용욕실 맞은편에 첫 번째 방으로 왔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소재 먼저 말씀드리면 실크 벽지 되어 있고요.
네.
바닥에는 강마루 시공되어 있어요. 근데 네, 근데 톤이 정말 고급스럽네요.
강마루요, 강마루. 맞아요.
좋아요. 그리고 창문 같은 경우에는 영림 이중창호 사용했기 때문에 단열방음 너무 좋죠?
네.
창호가 정말 크게 되어 있어요.
어, 그러게요. 큽니다.
네, 개방감이 좋은데 이 앞에는 주차장 끝쪽이라서 예쁜 커튼 달아서 사용하세요.
네. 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천장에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잘 되어 있고요.
네.
네, 방 안에 이쪽에 보시면 개별 온도 조절기 모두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오, 네네.
너무 좋죠?
네.
바로 옆에 옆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아, 사이즈들이 다 좋구나.
짜잔. 너무 좋죠?
네.
근데 아까 실측할 때 보니까 우측 상단 참고해 주시면 이 두 번째 방이 첫 번째보다는 사이즈가 좀 더 좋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 가족 구성원에 따라서 선택해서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 네. 네. 그 있잖아요. 우리 이사님 전매 특허 맞이 줘야겠다.
뭐? 아, 마지?
아.
여기는 맞이 주면 좋겠다, 그죠?
마지 또 나왔네요.
네. 그러면 이 방은 누구 줘야 돼요?
여기도 아이방 써도 너무 좋지 않나요?
아니, 맞이를 줘야죠.
아, 또 마지 나왔네요.
네.
맨 끝에는 이렇게 로맨틱하게 안방으로 되어 있는데 어, 로맨틱이라는 말보다는 뭔가 멋스럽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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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스럽다. 네, 뭔가 창문도 멋스럽다.
고급스럽다. 네, 양창으로 되어 있고요.
와. 네.
이 벽면에는 템바보드가 카키색 컬러로 이렇게 멋스럽게 되어 있고 이렇게 벽등이 또 예쁘게 되어 있죠.
아. 네. 맞아요.
어, 여기다가 침대 헤드 붙여서 중앙에 배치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
음, 이 끝쪽에는 서랍장 여섯 칸이 들어가 있는데 화장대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네, 드릴 거예요.
네. 네. 주는 거예요? 아, 네네.
너무 좋죠.
네.
거울도 되어 있고 전기 콘센트 되어 있으니까 고데기나 뭐 헤어 드라이기 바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맞습니다.
어, 여기에는 어, 방 같죠?
방인가요? 네.
방이면은 좋은데 여기 이렇게 대형 드레스룸이에요.
<laughs> 와.
방만 하네요, 근데.
네. 아니, 문이 이런 문을 달아놨구나.
그쵸? 어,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어우, 잘 되어 있어요.
대박. 네. 네.
지금 이렇게 디귿자로 해서 시스템 장까지 잘 들어있고 환기창이 정말 커요.
네. 네. 네.
너무 좋습니다.
커요, 커요. 네.
근데 여기 또 하나 문이 있네요.
네, 문 있어요, 여기 옆에.
어, 문도 카키색으로 되어 있는데 오, 안방 욕실이에요.
와. 예쁘다.
와, 예뻐요. 엘이디 터치식 조명 거울 때문에 더 예쁜 것 같아요.
네. 진짜 느낌 있어요.
그쵸?
네.
컬러도 바꿀 수 있어요.
어, 네.
네, 그리고 여기 환기창까지 잘 되어 있고요.
네.
여기에는 타일을 그레이 톤으로 일체감 있게 잘 넣어주었고요.
맞아요. 네.
오, 여기 사이즈도 좋아요.
네, 좋아요.
대신에 여기는 세면대 일체형으로 샤워기 들어가 있고요.
네. 네.
여기 조적 선반도 잘 들어가 있네요.
아, 잘 돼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방은 세 개 다 보여드렸고요.
네. 네.
바로 옆에 가기 전에, 와, 여기에도 이렇게 어, 디퓨저도 올려놓고 가족 사진도 올려놓고 여기에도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어, 수납이다. 네. 아, 잘 해놨다. 네.
주방인데요. 와, 주방 옆면으로 이렇게 냉장고 자리 맞춤장 되어 있는데요.
야, 네. 주는 거예요?
어, 당연하죠.
저 주는지 안 주는지 중요해.
여기 보이시는 거는 다 드릴게요.
<laughs> 네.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
네.
광파 오븐 레인지도 잘 들어가 있어요.
네. 네네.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하죠?
야, 진짜 느낌 너무 좋다.
요, 너무 좋죠.
네.
컬러감들이 너무 예뻐요.
네.
이 바로 앞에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되어 있는데요.
네.
무릎 공간 잘 되어 있는데 이 밑에 혹시 뭐가 있나요?
와, 수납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수납 공간 들어가 있죠.
네, 이야.
깨알로 아주 빼곡하게 채워놨어요.
네. 네.
위에는 식탁등도 너무 예쁘죠?
짜자잔.
오, 길이 조절 가능하고요.
네.
이 끝에는 이렇게 콘센트 유에스비 단자까지 잘 들어가 있고 무선 충전도 가능할 것 같네요.
네. 아, 네.
요 안으로도 들어오시면 이 집은 수납이 아무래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네. 엄, 엄청나요, 지금.
엄청나죠?
제가 여기, 이야.
어, 엄청나죠? 오, 수납 많은 집 여성분들 너무 좋아하잖아요. 이 앞에는 하이라이트 일 구랑 인덕션 이 구, 그리고 아주 깔끔하게 매립 후드로 안쪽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좋죠.
와. 네.
후드 위에 먼지 쌓이면 닦기가 상당히 귀찮잖아요.
아, 맞아요. 아니, 안 닦여요. 중요한 건 잘.
기름때라 그런가 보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밑에는 식기세척기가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어, 식기세척기 바로 위에는 이렇게 wide sink bowl이 되어 있으니까 어, 위치가 상당히 좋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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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 싱크 볼 밑에는 음식물 분쇄기가 들어가 있어.
어? 어, 그니까 이거 뭐 있어요.
어, 발로 이렇게 삭삭삭 밟으면 돼요.
와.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은 조리대 공간이 여유가 많고요.
네. 네.
픽스창으로 되어 있어요.
아.
여기에서 보이는 건 우리 집 텃밭이에요.
네.
남이 볼 일이 없어.
대박, 대박 사건.
너무 좋죠?
네.
주방 환기창까지 아주 잘 되어 있어요.
네.
여기에는 불투명으로 해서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폭이 상당히 길죠?
와, 자재를 하나도 안 아꼈다.
그쵸. 여기는 비밀의 문.
비밀의 문인 줄 알았어요.
좋다. 이름 좋아요.
<laughs>
이렇게 비밀의 문을 열면 주방 옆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게 나와 있어요.
네. 알파 사이즈만 해요. 네.
맞아요. 여기에는 또 이렇게 그만하게 크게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야, 네.
탄성 코팅 두텁게 잘 들어가 있어요.
네.
여기에 수전이랑 전기 콘센트 되어 있으니까 세탁기와 건조기 둘 다 쓰시는 분들은 뭐 세로, 가로 원하시는 대로 배치하시고 어, 이렇게 위에 천장 많이 남으니까 선반도 짜가지고 곰솥 올려놓고 네, 위에 충분하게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그럼요. 높아요. 네. 네. 아, 그럼요. 맞아요.
어우, 너무 시원하다.
오, 오, 헬리콥터 날아다니는 줄 알았어요.
너무 좋죠?
<laughs>
자, 중앙에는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실링팬 들어가 있는데요.
네.
지금 저희가 촬영을 하면서 에어컨을 틀어놓지 않았어요.
맞습니다.
실링팬만으로도 집이 정말 시원해요.
진짜 인정이에요. 시원해요.
맞아요.
네.
정말 시원하고요. 천장에는 매립등이 들어가 있고 정사각형 모양의 이렇게 우물형으로 해서 간접 조명이 들어가 있어요.
네.
어, 정말 예쁘고요.
네.
그리고 여기 주방과 연결되어 있는 데는 위에는 이렇게 인테리어 효과가 너무 좋죠?
맞아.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어, 주방에서도 티비 시청 바로 하실 수 있게끔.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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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그쵸?
아니, 요리하면서 티비를 볼 수 있구나.
드라마. 네, 여기에다가 소파 이렇게 배치하셔서 이 앞쪽에 아트월로 해서 파벽으로 예쁘게 인테리어 효과 줄 수 있도록 해놨죠?
네. 네. 네.
벽걸이 티비 예쁘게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파벽 컬러도 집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잘 어울려요.
그쵸?
네.
그리고 방을 제외하고 바닥에는 레트로 트레인 타입의 원목마루로 해서 이렇게 문양이 들어가 있어요. 정말 예쁘죠?
아, 이게 굉장히 자부심 가지시더라고요.
맞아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 하이라이트 보러 가셔야겠죠?
하이라이트 드디어 갑니까?
네, 출발 출발!
따라라라라.
짜잔!
우와.
아,
아니, 이 정도면은 집 하나 더 지을 분지야.
그러니까요. 제가 지치지만 않았어도 저도 부장님처럼 뛰고 싶었는데 정말 길고 넓어요.
우와. 이야. 네. 네.
여기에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전기 콘센트와 수전 다 나와 있어요.
대박.
여기 벽등도 들어가 있고 조금 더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어닝 예쁜 거 치시고요.
어, 네. 네.
이미 이 옆에는 옆집 세대와 프라이빗하게 쓰시라고 이렇게 높게, 키보다 높게 예쁘게 설치해놨어요.
네. 아, 네. 아, 전혀 방해받지 않아요. 네, 네.
그쵸?
텃밭이다.
텃밭 해서 저 옆쪽까지.
네. 우와, 담았어요, 담았어.
그쵸.
우와.
주방에서 제가 옆에 텃밭이 보인다고 했던 게 저 옆 공간이에요.
대박. 아이들 뛰어놀거나 이러면 다 볼 수도 있고 너무 좋겠다.
그쵸. 예쁜 나무도 심으시고 파, 상추 다 심으세요.
네. 어, 그럼 그대로 옆으로 바베큐 파티 하면 되는 거네요?
그쵸. 여기다가 테이블도 놓고 파라솔을 놔도 좋을 것 같고 쓸 수 있는 거 뭐든지 다 하실 수 있어요. 근데 금액이 얼마라고요?
사억 중반.
삼억 중반.
우와, 사억 중반, 진짜. 아니, 진짜.
까먹으시면 안 돼.
정지 버튼 누르고 전화 좀 주실래요, 여러분?
네, 맞아요. 이렇게 해서 정말 금액대 괜찮은 대형 테라스와 텃밭이 겸비된 집을 오늘 소개드렸잖아요.
아, 진짜 대박입니다.
그쵸?
네.
빨리 유선문의 주세요. 나가면은 그때는 후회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진짜요, 진짜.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영상 재밌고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집 소개 영상으로 꼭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